안녕하세요. 미팩TV 남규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지금 시네트롤 체인지다이어트 난리도 아니거든요. 너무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이 공구 마지막 날입니다. 자사몰에서만 판매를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공구기간이 짧아요. 공구기간이 이틀밖에 안 되고, 일단 지금 여기에 제가 진행하고 있는 공구 가격은 아마 사상 이래 최대 최대 수치일 거고요. 이 금액은 다시는 올 수 없는 금액입니다. 제가 얘기했죠. 자사몰에서만 판매가 된다고. 아침, 점심, 저녁 어느 때든 상관없이 식전, 식후 상관없이 하루에 한 번 두 알만 드셔주시면 돼요. 꾸준하게 드셔주시면 체지방이 빠져나가고 복부가 감소하고 체지방 허리둘레, 엉덩이 둘레가 작아진 게 표시가 나고요. 여기에 아예 그렇게 과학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먹으면 꾸준하게만 먹어주면 살이 빠져요. 내가 일부러 이거 먹으면서 밤에 야식 먹고 더 챙겨 먹지만 않는다면 분명히 시간만 가면 살이 빠지는 거거든요. 운동을 조금씩만 더 해준다면 훨씬 더 빨리 살이 빠지겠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운동화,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변비직방, 뭐든 효소든 같이 챙겨서 드신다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거고요. 나 그런 거 아무것도 없다 하시는 분들도 저녁 조금만 일찍 드시고 한 숟갈만 줄여서 드신다면 시네트롤 체인지다이어트 여러분들의 몸을 체인지 시켜주는데 확실하게 도움을 줄 겁니다. 시네트롤은 누누이 얘기하지만 과학입니다. 임상실험도 거쳤고요. 논문에 이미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믿고 구매하셔서 잘 챙겨 드시면 되고요. 아침, 점심, 저녁 언제 먹는 게 좋아요? 너무 많이 물어보시는데 전혀 상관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시간을 정해놓고 저녁 8시에 먹거든요. 뭐 저녁밥을 먹든 안 먹든, 6시에 먹든 저녁밥을 9시에 먹든, 그냥 이 아이는 8시에, 저녁 8시에 먹거든요. 될 수 있으면 저녁을 조금 일찍 6시쯤에 먹고 8시쯤에 이걸 드시고, 주무시기 전에 효소 가지고 있는 분들 효소를 드셔주신다면 훨씬 더 몸이 활성화돼서 에너지를 더 많이 태우는 데 도움이 될 거고요. 시네트롤 같은 경우에는 먹다가 그만둔다고 해서 절대 요요가 오지 않습니다. 요요가 오지 않기 때문에 걱정 안 하고 드셔도 되고요. 오히려 먹으면 몸은 건강해집니다. 면역은 up되고 체지방이나 쓸데없는 복부지방, 엉덩이 지방 이런 것들은 빠져나가고요. 내 몸은 오히려 건강해집니다. 비타민 B군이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들이 에너지원으로 쓰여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힘이 없거나 그런 거 절대 없고요. 체중뿐만 아니라 허리둘레, 체지방, 콜레스테롤, 혈압에도 도움이 됩니다. 시네트롤을 일정량 먹고 살이 빠지기 시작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살은 더 빠지는데, 이유는 시네트롤이 세포호흡 과정에 존재하는 효소들과 상호작용을 해서 몸속 대사를 활발하게 해줘서 오히려 기초대사량이 올라가기 때문에 먹는 양이 같다고 할지라도 쓸데없는 건 빠져나가기 때문에 오히려 세포 활성화로 인해서 살은 먹지 않더라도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핫한 다이어트 신소재 시네트롤 체인지다이어트, 먹으면 살이 빠집니다. 빠질 수밖에 없도록 설계된 다이어트 보조제입니다. 꾸준하게 시간만 맞춰서 챙겨 드신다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고요. 아니요, 분명히 살이 빠질 거고요.
건강하게 살을 빼주는 다이어트 보조제입니다. 나이를 먹어도 안 먹어도, 특히 나이를 먹으면 우리 몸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신진대사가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먹는 양이 같거나 작다고 할지라도 몸은 살이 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될 거고요. 지금 다이어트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 분들 밥 한 숟갈 줄이고 드셔주시면 도움이 될 거고요. 난 다이어트를 해서 살을 많이 빼고 있는데, 많이 뺐는데 그래도 좀 더 뺐으면 좋겠고 지금 빠진 살이 찔까봐 전전긍긍하고 고민이신 분들 유지어트를 하는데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먹는다고 해서 몸이 나빠지거나 일반 다이어트 제품들처럼 다이어트 식품들처럼 먹다가 안 먹는다고 해서 요요가 있거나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기 때문에 꾸준히 챙겨 드십시오. 오늘이 공구 마지막 날입니다. 자사몰에서만 판매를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끝나고 나면 그걸로 끝이에요. 그리고 지금 공구 가격은 미팩TV 특별 공구가입니다. 절대로 어떤 사람이 나와서 세월이 얼마가 흘러도 이 금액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얘기했죠. 일반 다이어트 제품을 판매하는 것처럼 누구나 인플루언서들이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자사몰에서 판매를 하는 건 그만큼 DC를 안 해주겠다라는 소리입니다. 굳이 할 이유가 없다라는 소리가 될 수도 있고요. 여기에 보면 아예 적혀가 있어요. 체중, 체지방 감소, 허리둘레 감소, 엉덩이둘레 감소, BMI 감소 확인된 인체 적용 시험 결과가 아예 여기에 나와가 있습니다. 자신 있게 여기 가게에다가 적혀가 있거든요. 믿고 구매하셔서 잘 챙겨 드셔서 여기에 이름처럼 시네트롤 체인지다이어트, 여러분들 몸이 체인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 통은 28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2주 분량이고요. 한 세트는 이 28정짜리가 두 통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두 통이 한 달 분량입니다. 한 달 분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매일매일 먹는다고 해서 내성이 생기거나 먹다가 끊는다고 해서 살이 찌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들어있는 자몽과 오렌지의 복합 추출물은 과일 성분입니다. 우리 인체에 전혀 해가 없이 들어가 있는 아연, 비타민 D, 비타민 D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뼈 형성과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무튼 챙겨 먹으면 분명히 건강에 도움이 되면서 체지방이 감소되고 체중이 줄어들기 때문에 안 먹을 이유가 없습니다. 시네트롤 체인지다이어트 이 한 세트는 이게 지금 두 통이 들어가 있거든요. 한 세트는 소비자가가 81,000원짜리가 지금 미팩TV 특별 공구가가 46,900원이고요. 두 세트를 구매하시면 162,000원짜리가 91,900원입니다. 세 세트를 구매하시면 3개월분이죠. 243,000원짜리가 129,900원이고요. 다섯 통을 구매하시면 5개월분입니다. 405,000원짜리가 199,000원입니다. 무려 50%가 넘는 DC를 했거든요. 추천합니다. 제가 업체에다가 얘기를 해서 받아온 구성거든요. 여러분들 이 금액은 눈 닦고 봐도 없고 눈 씻고 봐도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가져올 수 없는 구성이거든요. 자사몰에서만 판매를 하는 제품은 어려워요. 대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먹으면 살이 빠집니다. 확실하기 때문에 자사몰에서만 판매를 하는 거고요. 시네트롤은 과학입니다.
체중 감소에 도움이 되는 걸로 개발을 한 과학적인 시네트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먹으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놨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스스로가 움직이고 뭔가를 시도했을 때 또 다른 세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뭔가를 기대하고 뭔가를 하고 싶다면 스스로가 움직여서 또 다른 방법을 찾아야지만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몸과 마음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몸을 체인지 해줄 수 있도록 면역력은 up시키고 체지방은 다운시켜서 여러분들을 건강하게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온 시네트롤 체인지 다이어트입니다. 드셔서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기를 간절히 기원하고 또 기원합니다. 더워지는 날씨에 건강한 몸으로, 가벼운 몸으로 산뜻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